꿈을 현실로 만드는 30일 일상기록 챌린지. 한 달을 산다는 것의 의미. 상상의 단위를 한 달로 정하고 그에 따라 계획을 세우는 것은 보다 구체적이고 명확해서 실제 실행으로 옮기기가 용이하다. 상상이 행위와 상호작용하면서 현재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몸소 깨달았다. 나의 꿈과 한 달이 얼마나 잘 조응하는가를 끊임없이 체크하면서 월간 단위로 계획을 세우다 보면 인생의 방향성이 보인다. 기억을 복기한다는 건 일상을 예민하고 충만하게 느끼는 감각을 훈련하는 과정이기도 하다. 꿈과 목표를 잇는 삶의 방향성을 찾아라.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라. 하브 에이커가 말하는 부자가 되는 길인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라는 이 말은 기록을 생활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공감하는 강력한 메시지다. 인생 지도 그리기는 자신의 꿈과 목표를 가운데 두고 매달 현재 자신을 둘러싼 여러 가지 상황과 깨달음을 비교하는 장치다. 삶의 5가지 영역, 일, 성장, 놀이와 쉼, 가족, 관계. 놀이와 쉼. 부러워하기만 하면 타인의 삶을 질투하는 것에서 멈추지만 상상하면 나의 삶이 된다. 나는 계속 상상하고 생각하면 반드시 현실이 된다고 믿는다. 버킷리스트로 꿈을 선명하게 그리라. 인간은 스스로 삶과 죽음을 주관할 수 없다. 다만 그 삶에 가치를 더하는 행위는 선택할 수 있다. 일상을 살아가는 데 활력이 되는 구체적인 버킷리스트를 찾아야 한다. 이를 위해서는 자신의 내면과 소통하면서 내가 진정으로 원하고 좋아하는 욕구의 실체를 파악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해야 한다. 인생의 습관을 만드는 루틴 챌린지. 우리가 반복적으로 하는 행위가 바로 우리 자신이다. 그러므로 탁월함이란 행동이 아니라 습관이다. 아리스토텔레스가 한 말이다.
실행력을 높이기 위한 루틴 설계법. 매달 루틴을 설계해서 실천하고 기록으로 복귀하면 미지의 능력도 하나씩 나의 것이 된다. 루틴 설계를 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의 차이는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 자유를 확장시킬 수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와 같다. 한 달 기록으로 상상을 구체화하라. 구체적인 꿈을 상상하는 6단계. 1단계 자기선언, 2단계 인생지도 그리기, 3단계 버킷리스트 점검하기, 4단계 습관 점검하기, 5단계 한 달 루틴 계획하기, 6단계 한 달 로드맵 작성하기. 108일차 독서였습니다.